시선입니다. 자, 6절에 보면 그 백성들이 이 성벽 쌓는 일을 계속 했어요. 계속하고 이제 절반쯤 다 쌓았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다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시작이 반인데 이미 반까지 해놨으면 그 다음에 나머지는 시간 문제인 것입니다. 어느 정도 거의 일의 공정이 한 80% 정도 다 매듭이 된 것이죠. 이렇게 된 이후에는 모든 백성들이 힘을 닿는 데까지 같이 헌신해 줬고 또 기도해 줬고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일들이 이루어진 거예요. 자, 오늘 분명히 성경은 이러한 결과가 도출된 건 참여자들의 이 자발적이고 헌신적인 마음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교회 일도 마찬가지고 세상의 모든 힘든 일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요, 여러분 그냥 같은 마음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못 감당할 일이 솔직히 없습니다. 아무리 쉬운 일도 서로가 마음이 다 사분오열이 되고 찢어지면 일이 또 안 되죠. 반대로 아무리 어려운 일이어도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기는 일도 우리가 같은 마음을 가지면 충분히 그 일들은 다 감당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이죠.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어마어마한 이 성벽 재건을 절반 정도 다 마쳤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이다라고 하는 것이 단번에 생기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다 사람들이 생각이 다르잖아요. 방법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 모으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 가장 근본적으로 이 훈련이 되어져야 되는 그런 마음이에요. 특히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많고 이 구성원들이 많을 때 이 같은 마음을 갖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바라보고 그 말씀 앞에서 나를 깎아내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갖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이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가지려고 매년 매월 훈련을 합니다. 이 매년 훈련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1년 표를 정해놔요. 1년 표를 정해놓는 이유는 뭐냐면, 그래도 이 1년만큼은 우리 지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을 가집시다. 이 1년만큼은 우리의 실천 상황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하나님 편에 서고 선한 목표는 포기하지 말고 승리의 자신감을 가집시다. 이것만큼은 1년 동안 우리가 집중해서 가집시다. 1년 동안 훈련되어야 될 마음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또 이것도 부족해서 매 월마다 이 월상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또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갖기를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7월 달에 월상 말씀 기억나십니까? 믿음을 다시 처음부터 다시 겨자씨부터 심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워나갑시다. 그것이 우리가 7월 달에 가져야 될 같은 마음이고 같은 시선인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자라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겨줄 것입니다. 우리는 매월 그리고 1년 그리고 매주마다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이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냥 들으시면 안 돼요. 아, 오늘 월삭이니까, 이번 1년 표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목회자는 다 뜻을 가지고 우리가 같은 마음과 같은 시선을 갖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방향성을 가지고 매주, 매월, 매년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왜요? 같은 마음과 같은 시선만 있으면 이 성벽 재건뿐이겠습니까? 앞으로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는 끄떡할 일이 없을 것이고 우리는 무너질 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은 여러분 마음의 문제예요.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 힘써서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했습니다. 마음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여기에 우리의 인생의 성패가 달려있는 거지 어떤 환경이 되어지느냐 안 되느냐 거기에 우리의 인생의 성패는 크게 솔직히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들이 마음을 잘 지켜왔기 때문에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성벽 재건이 절반쯤 되었다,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좀 유의해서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6절 한번 볼까요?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여기에 보면 연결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나옵니다. 이걸 좀 우리가 오늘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벽돌을 쌓아서 벽돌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는 귀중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벽돌이 쌓아서 서로 연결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일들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서로 점점 하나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의미 속에서 연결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 연결되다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이제 카샤르입니다. 카샤르예요. 이 카샤르인데 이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가장 기본적인 뜻이 사람들끼리 서로 유대감을 갖게 하다. 이게 바로 카샤르예요. 연결되다. 그러니까 벽돌을 쌓고 있지만 벽돌을 쌓고 내 벽돌과 당신의 벽돌이 서로 부딪히잖아요. 맞닿잖아요. 그래, 우리는 하나야. 우리는 한 가지 목표를 갖고 있어. 이런 마음을 갖게 만드는 거, 이게 바로 카샤르예요. 그래서 이 카샤르의 뜻은 묶다, 연결되다, 연합하다, 공모하다. 얼마나 여러분 아름다운 뜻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좋은 카샤르 때문에 이 성벽 재건이 빠른 시일 안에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문제가 나와요.
항상 일이 잘 되어지는 곳에 이 마귀의 역사와 마귀의 방해도 있습니다. 자, 4장 7절 8절을 우리 한번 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4장 7절 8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허물어진 그 틈이 메워져 가요. 여러분, 교회가 쑥대밭이 되었다가 부흥이 되면 기쁩니까, 안 기쁩니까? 기쁜 일이에요. 하나님의 성이, 성벽이 허물어졌어요. 그런데 다시 메워져 가요. 기뻐해야 되죠. 그런데 오늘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갈 때 그것을 좋게 보지를 않습니다. 누가요? 산발랏과 도비야가. 자, 이 느헤미야 4장에 보면 산발랏과 도비야가 그 바로 지난 시간에 막 성벽을 재건하기 전에, 시작도 하기 전에 기운을 확 빼버리잖아요. 그렇죠? 해도 안 될 거야. 어차피 해도 지는 싸움 하지도 마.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일이 진행되는 걸 보니까 이 산발랏과 이 도비야, 이 나쁜 놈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끼리끼리라고 아라비아 사람들 데리고 오죠. 암몬 사람들 데리고 오죠. 아스돗 사람들까지 다 데리고 오죠. 데리고 와가지고요, 본격적으로 심하게 조직적으로 방해를 해요. 자, 그래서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 다음을 듣고 심히 분노하는 거예요. 참 이해가 안 되죠. 허물어진 것이 다시 세워지고 황폐한 땅이 축복의 땅으로 바뀌게 되면 기쁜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기쁘지가 않아요. 오히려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더 분노가 생기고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역사죠. 자, 그런데 이들이 8절에 어떻게 하느냐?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이 마음 심보가 어떻습니까? 여기 보니까 다 함께 꾀하자. 이 꾀하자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가서 그것이 더 재건되지 못하도록, 그것이 더 메워지지 못하도록 우리가 기습적으로 또 공격적으로 조직적으로 방해하자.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늘 유의해서 봐야 될 구절이 바로 이 꾀하다라는 거예요. 이 꾀하다가 아까 우리가 서로가 마음을 모아서 연결되고 연결되고 그 히브리 단어가 뭐였습니까? 카샤디잖아요. 그렇죠? 서로가 묶여지고 연합되어지고 하나 되어지고, 이게 카샤리예요. 자, 그런데 여기 다 함께 꾀하자 했는데 이 꾀하자가 카샤리입니다. 똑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이건요, 좋은 카샤르가 아니고 나쁜 카샤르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가졌던 건 정말 우리가 잘 세워서 하나님의 전을 세워나가자, 좋은 가샤르예요. 근데 이들이 도비야와 산발랏과 이 사람들이 가졌던 이 카샤르는요, 이 깨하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아주 나쁜 카샤르예요. 어떤 카샤르입니까? 바로 무너지게 하자, 허물어지게 하자, 더 이상 세워지지 못하게 하자, 그 일이 중단되게 하자. 이건 나쁜 카샤르예요. 여러분, 같은 마음이 아니죠. 같은 시선이 아니죠. 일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실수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이미 반 정도 준공이 되었는데 이제 나머지 반은 안 되기를 그 바라는 이 아주 나쁜 카샤르의 마음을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좀 마음의 두 가지를 좀 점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신앙생활하면서 이 부분을 잘 점검을 하세요. 나는 좋은 카샤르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나쁜 카샤르를 가지고 있느냐. 이걸 한번 마음속에 잘 점검을 하세요. 교회 안에서도, 주일학교 안에서도, 여러분은 구역 안에서도, 직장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카샤르는요, 묶어지고 연합되어지고 연결되는 거예요. 나쁜 카샤르는 뭡니까? 끼하는 건데 허물어지게 만들고 혼란스럽게 만들고 요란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좋은 카샤르를 갖고 있느냐? 좋은 카샤르를 여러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1년에 이 표에 대해서 아직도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못 갖고 있습니까? 기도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매월 드리는 이 월상 말씀에 대해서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못 갖고 있습니까? 같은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주를 살아가는데 같은 마음, 같은 시선입니다. 그래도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신신당부드렸잖아요. 이번 주는 너무 중요한 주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도의 긴장을 늦추시면 안 됩니다라고 제가 신신당부드렸잖아요. 같은 마음을 갖고 같은 시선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방향이에요. 하나님이 담임 목사를 통해서 주시는 그래도 은총이고 방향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좋은 카사리에 대해서 훈련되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을 갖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물론 천성적으로 착해서 어떤 사람은 무조건 목사님 말씀이라면 교회의 뜻이다라고 하면 나는 서야겠다 이런 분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아주 극소수이고 대부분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훈련되어져야 될 마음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2절에 보면 이것에 대한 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교회 안에 유오디아와 이 순두게 두 지도자가 있는데 치고받고 싸워요. 둘 다 다 탁월한데 의견이 너무 갈려요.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예, 우리 같은 마음을 품겠습니다. 이런다고 같은 마음이 품어지는 건가요? 아니죠. 훈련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더 봅시다. 마태복음 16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여기 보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주님은 베드로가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갖기를 원하셔요. 그런데 지금 사람과 같은 마음을 갖고 있죠. 마귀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죠. 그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게 하고 있죠. 자, 이 같은 마음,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갖다, 이 헬라 단어가 뭐냐면 이 프로네오입니다. 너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가져야 돼. 프로네오예요. 사람과 같은 생각을 가지면 안 돼. 그 프로네오예요. 아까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향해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했죠. 이 프로네오예요. 우리가 사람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순식간에 짠하고 됩니까? 아니에요. 말씀 앞에서 나를 복종시키고 기도하면서 나를 또 내려놓고 또 내려놓지 않으면, 훈련하지 않으면 같은 마음을 갖는 것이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이 성벽 쌓는 이 일을 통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좋은 카샤르예요. 그 좋은 카샤르는요, 같은 마음과 같은 시선으로 잘 훈련되어질 때 좋은 카샤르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 같은 마음, 같은 시선이 없으면 절대 우리는 이 좋은 카샤르, 여기에 여러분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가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사람과 같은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하십시오. 또 하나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자, 좋은 카샤르를 갖고 있느냐, 나쁜 카샤르를 갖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항상 여러분 이런 마음 가지셔요. 잘 되었으면 좋겠다. 성장했으면 좋겠다. 부흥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냥 이 마음만 가지시면 돼요. 앞에서 담임 목사가 예를 들면 여러분 부흥합시다. 근데 그 부흥이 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부흥 나쁜 거 아니잖아요. 좋게 만들어 가자라는 거잖아요. 근데 뭐 그 부흥이 뭐 신학적으로 어떻고 교리적으로 어떻고 그런 말 하지 마요. 먼저 여러분 물에 빠져 있으면 살려놓고 봐야죠. 이 사람을 살려도 되는지 안 살려도 되는지 그거 왜 따집니까? 먼저 여러분 땅이 황폐해져 있으면 축복의 땅으로 바꿔놓고 봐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무너져 있으면 우리 세웁시다 해야죠. 허물어져 있으면 우리 메꿉시다 해야죠. 이 일이 잘못되었으면 우리 하나님 편에 섭시다, 이렇게 해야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마음은 복잡한 게 아니에요. 사람 편이 있고 하나님 편이 있습니까? 당연히 우리 하나님 편에 서야죠. 그게 맞죠. 나쁜 목표가 아니고 선한 목표이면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이게 좋은 가사리죠. 아, 이거는 기도했는데 안 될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기도했는데 안 될 거예요. 환경이 이렇게 더 억눌려요. 아닙니다. 우리 승리의 자신감을 가집시다. 그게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근본적인 마음 아닙니까? 다 내용은 다르지만 본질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선한 마음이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멸망시키는 게 아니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영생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어떤 이유든 간에 그냥 무너뜨리자, 허물어뜨리자, 혼란스럽게 만들자, 요란스럽게 만들자. 그건 여러분 마귀가 주는 마음인 것이죠. 너는 안 될 거야. 그거 다 마귀가 주는 마음이죠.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이를 갖지 못했을 때 그 불임센터를 이렇게 갔는데 이 아주 경험이 많은 이 남자분 의사가 검사를 딱 하고 나더니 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 못 갖습니다. 뭐 이유 없어요. 그냥 못 갖는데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요, 다른 사람 불러달라고 했어요. 그런데요, 그 다른 여의사를 갔는데 똑같은 걸 봤는데 그 여의사가 보더니 딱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네, 힘드시죠. 아이를 갖기가 참 어렵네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의학적인 수치일 뿐이에요. 한번 노력해 봅시다. 그래서 생긴 애가 쩌예요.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느냐? 똑같은 사안인데 어떤 사람은 무조건 안 된대요. 불가능하대요. 근데 똑같은 사안인데 어떤 사람은 현실을 인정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근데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세워봅시다. 이 말을, 이 마음을 갖고 하다 보니까 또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죽이시려고 온 거 아니잖아요. 살려주시려고, 풍성한 꼴로 먹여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얼마든지 우리는 진짜 좋은 카샤르를 가질 수 있는데, 여기 도비와 산발랏처럼 여러분 보십시오. 허물어진 틈이 메꿔져 간다? 그럼 좋아해야 되는데 분노하고, 우리 깨서 가서 치고 요란스럽게 만들고 일을 중단시키고 낙담하게 만들고, 여러분 이거는요 마귀가 하는 짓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미 반까지 왔어요. 이제 반까지 성벽을 쌓았습니다. 이게 남은 게 반만 쌓으면 되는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반만 쌓으면 되는데 어떤 마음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까? 여러분 딱 한 가지입니다. 끝까지 이 좋은 카샤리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어떤 마음에 내가 좋은 카샤르를 가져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이 올해 1년 주제를 붙드십시오. 불확실한 시대에 임하는 확실한 축복. 나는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나는 끝까지 선한 목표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끝까지 승리의 자신감을 가지겠습니다. 이 같은 마음과 같은 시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또 드리십시오. 그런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되면요, 우리 교회는 이 성벽을 쌓는 일뿐만 아니라 나중에 하나님이 더 어마어마한 일을 맡겨놔도 이미 우리가 같은 마음 같은 시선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 어떤 일도 맡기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딱 보실 때 맡기려고 해도 마음이 같지가 않아요. 시선이 같지가 않아요. 그러면 그 일을 일감을 주고 싶어도 하나님은 절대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 같은 마음 같은 시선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항상 좋은 카사르 아버지 세우겠다라고 하는, 메꾸겠다라고 하는, 힘들어도 내가 그래도 일으키는 게 내가 보탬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 좋은 카사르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의 예배를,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이여, 좋은 카사르를 갖게 하시고 나쁜 카사르는 다 하나님 저 깊은 바다로 던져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일, 마귀의 일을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몸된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드려지는 기도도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올라가기를 원하고 우리의 인생도 함께 인도함을 받는 축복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